마하.
마하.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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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쵸.
다고 개판이에요.
<laughs> 우리 지금 무엇도 안 되고 있어요? 어떤 이름으로?
끄지마오. 20세기 마오쇼.
마오쇼.
발음으로 하면
20세기에 20.
21세기 노래 안 해요? 네, 사인 CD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. CD 없잖아.
없잖아.
그럼 뭘로 보내야 돼?
뻥이지. 댓글 남겨주세요. 네, 댓글. 뭐 해볼까요?
뭘로 준비했어요?
안 준비했어요.
처음 만나 그대 하지마, 하지마.
하여. 왜?
안 어울릴 거야.
편집하면 되잖아. 자기의 생명까지.
아, 울고 그래 왜?
나이가 들면 남자가 눈물이 많아져요. 왜 그런지 알아요?
모르지 나는.
전립선이 약해져가지고. <laughs> 그게 그렇게 좋다던데.
아, 8m.
쏘팔메토 소변이 콸콸콸. 그럴까? 그럴까? 그런가? 편안하게 해요.
편안하게 어떻게 해야 돼?
1분 올려도 되니까.
아. <laughs>
그냥 이 1시간 떠들어서 5분만 건지면 된다고 생각해요.
아, 그래.
난 막 자를 거니까 다 드러낼 거예요.
막 잘라야 돼.
재미없는 거는.
진짜로 그래야 돼.
내 악마의 편집을 보여줄게. 악마의 편집을 보여줄게. 악마의 편집을 보여줄게.
어이 고광렬이. 저 아세요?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?
엄청 어색하고 지금 불편해 보이거든요.
겁나게 불편해 지금.
그 이유를 내가 방금 느꼈어요.
이걸 내가 어떤 거야?
전립선이 약해져가지고.
<laughs> 이게 지금 힘들어 지금.
<laughs> 아, 형 그거는 쪽팔리니까 얘기하지 맙시다.
너무 불편해. 아, 좀 민폐가 될 것 같고.
다 좋은데 까오상하는 얘기는 하지 말자.
예. <laughs> 내가 왜 이게 불편하냐면,
<laughs> 그러면은 이쯤에서 그 아껴놨던 그 노래를 합시다.
뭔 노래?
저 바다에 누워.
<laughs> 그냥 바다에 누워라고 해야지.
저 바다에 누워.
어떻게 맨날 저 바다에 누워?
바다에 누워.
바다에 누워? 바다에 누워. 안 된다 이게. 안 들어가잖아.
아, 처음부터 같이 하기로 했지?
너는 연습도 안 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해야 되겠어?
다시. 어이, 뭐 될 때까지 하면 되지.
아,
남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는 노을을 바라다 본다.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 씻기워간다. 일만의 눈부심이 가라앉고 일물의 움직임 속에 물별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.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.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? 물살의 깊은 속을 한눈은 할까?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. 딥디딥딥딥디디디 딥딥딥디디 딥딥딥디디 딥딥디디 딥딥디디디 딥딥딥디디 딥딥딥디디 딥딥디디 딥딥디디디. 몇 번 더 하면 잘하겠네.
연습하면 되겠네.
네. 한 두 달 놀지 않았어요? 노래 안 하고?
아, 불편해.
네, 그러니까 아, 이게 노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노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.
원래 제가
아, 이런 아름다운 얘기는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노잼이기 때문에.
저 며칠 전에도 코로나를 위해
아, 코로나를 위해서?
굉장히 힘드네.
네.
갑자기 생각한 노래가 나왔어. 내가 진짜 힘들었을 때 이 노래를 들어가면서 불러가면서 하루하루를 버텨왔던 노래가 있어요.
네. 뭔데요?
귀거래사.
어, 좋다.
아, 그 노래가 가사말이
네. 이런 걸 편집합니다.
아, 이런 거 편집해.
<laughs> 손녀가?
우리 애들이 어렸을 때. 아니 우리 애들이.
애들이? 그러면은 오늘은 귀거래사.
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어디인들 내 몸 불꽃이 없으리.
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이냐, 그리도 내가 작더냐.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. 바람아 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련마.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
아, 내가 지금 보니까 형이 이게 지금 막 가시방석이야.
야, 나는 불편해. 그래도 우리가 좀 힘을 주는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우리가 뭐 그 모양 그 꼴이라 잔잔한 노래 한 곡, 잔잔한 노래 좀 우울하고 슬프니까 제목부터 슬픈 노래, 슬픈 계절에 만나요.
예. 잔잔한 노래 좋지.
나 이 노래를 너무너무 좋아했어. 이 노래 알아요?
몰라?
왜 몰라? 귀뚜라미 울음소리에 사랑인 줄은 알았지만.
앵콜 앵콜 앵콜.
무슨 말을 하는 거야?
아, 그래도 마지막 곡은 같이 부르고 끝내야 되지 않을까?
아, 딱 한 가지 있지.
뭐.
그 집 앞.
그거 합시다.
아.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창문 위로 찾아왔네 그 집 앞.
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원래 울고 가네 그 집 앞.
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.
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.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.
자, 이것으로 우리는 마무리를 쳐야겠죠. 아, 이 노래도 재밌죠?
참 마무리 안 되는 것 같아요.
그건 마무리 마무리 안 돼.
예.
나는 불편해. 어쨌거나 처음 치고는 그래도 무난하게 잘 끝난 걸로 느껴지면서 아니 그냥 내 느낌상 그냥 무난하게 잘 끝났다라고 내 얘기 좀 들어.
예. 아, 그런 얘기는 우리끼리 하면 안 돼요. 예, 그거는 카메라 꺼지고 나면 얘기해야 돼.
어?
<laughs> 20세기 마오쇼라는 이름으로 일단 시작을 했는데 뭐 혹시 이거보다 더 좋은 이름이 있다. 아, 너희에게는 이 이름이 좀 더 어울려 라고 생각하시는 이름이 있으면은 아래 댓글로. 아, 형 호응 좀 해.
아이고. 아유, 댓글로.
호응 좀 해. 아래 댓글. 형, 이게 내가 하라고 해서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형도 자동으로 이렇게 탁 해줘야 돼요.
알았어. 한번 알았어.
이게 바로 이제 호흡이라는 거야.
한번 해봐.
안 했다 치고.
알았다 치고.
자, 일단은 저희가 <laughs>
<laughs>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코로나에 걸리지 않기. <laughs> 멘트 좋지? 아, 코로나를 안 걸릴 거예요. 왜? 우리가 있기 때문에. 화이팅!
와, 나 형 입에서 이런. 자, 그럼 이것으로 오늘 20세기 마오쇼 첫 시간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예. 그러세요.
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
다시 만나요.
우리는 maoband 생계형 남성 듀오 각자 먹고 살다가.